매년 새해가 되면 우리는 저마다 새로운 다짐을 하곤 하죠. 올해는 꼭 운동을 시작해야지. 이번 달부터는 독서를 매일 할 거야. 월급 받으면 저축부터 해야지. 같은 결심들이요. 이런 마음가짐은 비단 새해 첫날뿐만이 아닙니다. 매주 월요일 아침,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며 우리는 크고 작은 계획들을 세우게 되죠. 하지만 잠시만요. 혹시 이런 결심들이 며칠 채 가지 못하고 흐지부지되었던 경험 없으신가요? 어쩌면 대부분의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나 굳게 마음먹었던 일들을 쉽게 포기하고 마는 걸까요? 혹시 스스로를 의지가 약한 사람, 혹은 게으른 사람이라고 자책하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끊임없이 실패하는 자신을 보며 나는 왜 이럴까 하고 실망했던 순간들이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새로운 답을 찾아 떠나보려 합니다. 이 현상이 과연 당신의 의지력 부족이나 성격적 결함 때문만일까요? 놀랍게도 우리가 매번 겪는 이 반복적인 좌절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 우리의 심리적 특성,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사회의 시스템이 복합적으로 얽혀 만들어내는 어쩌면 피할 수 없는 결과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작심삼일의 진짜 얼굴을 뇌과학과 심리학, 그리고 사회학이라는 세 가지 다른 렌즈를 통해 면밀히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우리가 왜 쉽게 포기하는지, 그 속에 숨겨진 인간 본연의 모습은 무엇인지 함께 파헤쳐 볼까요? 이 진실을 깨닫는다면 더 이상 자신을 탓하는 대신 작심삼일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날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단지 개인의 의지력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보편적인 경험이라는 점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과연 이 작심삼일이라는 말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 인류와 함께해왔을까요? 우리가 흔히 쓰는 작심삼일이라는 표현은 마음을 먹은 지 사흘밖에 되지 않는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결심했지만 그 결심이 오래가지 못하고 금방 흐트러지는 상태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죠. 이 말만 들어도 벌써 깊은 공감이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흥미롭게도 이 현상은 비단 오늘날의 대한민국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간에 거슬러 올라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류는 유사한 고민을 해왔다는 흔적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고대 동양에서는 시작은 창대하나 끝은 미미하다며 인간의 변덕스러운 본성을 꼬집었고, 서양에서도 좋은 의도는 지옥으로 가는 길을 포장한다는 격언처럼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졌다 할지라도 실천이 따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음을 강조했죠.
이렇게 시대를 초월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겪어온 작심삼일이라는 현상은 단순히 한 개인의 특징이 아니라 인간 본성의 깊은 곳에 뿌리내린 보편적인 특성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마치 해가 뜨고 지는 것처럼 혹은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우리의 결심 또한 어떤 주기성을 가지고 쉽게 변하는 것은 아닐까요? 이러한 보편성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안겨줍니다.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오랜 시간 동안 모두가 겪어온 이야기였구나 하는 안도감이랄까요. 하지만 동시에 궁금증도 더해지죠. 왜 하필 사흘일까요? 왜 우리는 이토록 변화를 어려워하는 걸까요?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의 가장 은밀하고도 복잡한 부분, 바로 뇌의 세계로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의 뇌는 새로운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떤 이유로 그 변화를 거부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의 뇌는 참으로 신비롭고도 복잡한 기관이죠. 새로운 정보나 습관이 들어오면 뇌는 즉시 이를 위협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낯선 침입자가 들어온 것처럼 말이죠. 변화를 시도할 때 느끼는 불편함이나 저항감은 사실 우리의 뇌가 익숙한 상태, 즉 현재의 나를 유지하려는 본능적인 방어 기제에서 비롯됩니다. 이를 신경과학에서는 항상성 유지라고 설명하기도 하는데요. 뇌는 에너지를 절약하고 안정성을 추구하기 위해 기존의 뉴런 연결망을 선호하고 새로운 연결망을 만드는 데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변화를 본능적으로 꺼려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우리의 의지력이 마치 배터리처럼 소모되는 현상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아고갈, ego depletion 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 유혹을 참거나 감정을 억누를 때마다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 즉 의지력은 조금씩 줄어듭니다. 마치 스마트폰 배터리처럼요. 아침에 힘든 결정을 여러 번 내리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면 오후에는 의지력이 고갈되어 사소한 유혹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이어트를 결심한 사람이 하루 종일 식단을 지키려 애쓰다 저녁에 폭식하게 되는 것도 이런 자아 고갈 현상 때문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스스로 파놓은 또 다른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완벽주의라는 이름의 덫이죠. 많은 분들이 새해 계획을 세울 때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운동하고 완벽한 식단으로 오 킬로그램을 감량하며 하루도 빠짐없이 외국어 공부를 하겠다 같은 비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곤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너무 높은 기준을 세우면 작은 실수 하나에도 전체 계획이 무너졌다고 느끼기 쉽습니다. 마치 작은 균열에도 와르르 무너지는 블록탑처럼 말이죠.
목표를 백 퍼센트 달성하지 못하면 스스로를 실패자로 낙인찍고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인데도 말이죠. 그렇다면 이 완벽주의의 함정에서 벗어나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겁니다. 자기 효능감이란 특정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거창한 목표 대신 아주 작고 실현 가능한 목표부터 시작해서 성공 경험을 쌓아나가는 것이 중요하죠. 예를 들어 매일 한 시간 운동 대신 매일 오 분 스트레칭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이 작은 성공들이 차곡차곡 쌓이면 우리는 스스로 나는 해낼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긍정적인 신념을 갖게 되고 이것이 더 큰 도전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처음에는 비틀거리며 걷다가 점차 뛰게 되는 것처럼요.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작은 성취를 축하하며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변화를 위한 가장 단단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개인의 심리적인 요인 외에도 현대 사회의 환경 자체가 우리의 작심삼일을 부추기는 그림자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는 지금 엄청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알림은 쉴 새 없이 울리고 무한한 선택지가 우리의 눈앞에 펼쳐지죠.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볼지, 무엇을 할지 끊임없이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이런 정보 과잉과 선택의 피로감은 우리의 집중력을 분산시키고 한 가지 일에 꾸준히 몰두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마치 수많은 갈림길 앞에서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하는 사람처럼 말이죠. 더 나아가 현대 사회는 즉각적인 만족을 끊임없이 요구하고 제공합니다. 클릭 한 번이면 원하는 물건이 다음 날 문 앞에 도착하고 짧은 영상들은 순식간에 우리의 흥미를 자극하죠. 이런 즉각적인 보상에 익숙해진 우리의 뇌는 오랜 시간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장기적인 목표에 대한 인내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운동이나 공부처럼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는 일에는 쉽게 흥미를 잃고 다른 자극적인 것을 찾아 헤매게 되는 거죠. 디지털 환경은 우리의 집중력과 인내심을 잠식하며 작심삼일의 굴레를 더욱 단단히 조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결국 작심삼일이라는 현상은 단순히 개인의 의지가 약해서 혹은 게으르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가 변화를 거부하는 본능적인 특성부터 의지력이 소모되는 심리적 메커니즘, 그리고 완벽주의와 같은 사고의 함정, 나아가 정보 과잉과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현대 사회의 환경까지 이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얽혀 만들어내는 예측 가능한 결과에 가깝다는 것이죠. 우리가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필연적인 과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새로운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의지박약이거나 나약한 사람이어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 본연의 특성과 외부 환경의 영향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을 자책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 진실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역설적으로 변화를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나를 객관적으로 이해하고 나의 뇌와 마음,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환경의 작동 방식을 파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작심삼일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열쇠가 아닐까요? 어쩌면 우리는 결심을 하는 순간부터 이미 작심삼일의 굴레에 갇혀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이제 그 굴레의 실체와 그 작동 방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결심을 하고 어떻게 지속해 나갈 수 있을까요? 이 지식을 바탕으로 다음 시간에는 작심삼일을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변화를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